일조 위치로! 위치로! 자, 이조 위치로! 위치로! 사격 개시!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어디다 쏘는 거야 이 새끼야?
대장님이 일발 즉사 부위를 맞추라고 가르쳐 주셨거든요. 일발 즉사할 수 있는 데는 머리하고 심장, 그리고 거식이죠.
너 이 새끼.
근데 저거를 오랫동안 쓰지 않고 그냥 달고만 있어도 죽을 것 같기는 합니다.
이 새끼가 이 그만 좀 하란 말이야 이 새끼야! 뭐 하자는 거야?
저 새끼도 저기 서서 이 년입니다. 이 년 동안 대가리랑 가슴팍에 총알만 받고 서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있어봤자 소용없는 거 내가 날려주는 겁니다.